재개발 조합의 최후 통첩, 보상금 받기 싫어도 집 비워라. 현금 청산자의 분노, 수십 년간 삶의 터전이었던 집. 하지만 재개발이 결정되면서 주민들은 조합원과 현금 청산 대상자로 나뉘었습니다. 행복 재개발 구역 가상에서 현금 청산을 선택했던 주민들은 터무니없이 낮은 보상금에 분노하며 이주를 거부했습니다. 소유자, 공유자, 심지어 임차인까지. 이들은 이 돈 받고 어디로 가란 말이냐 며 버텼지만 조합은 법원에 부동산 인도 소송을 제기하며 최후 통첩을 날렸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법적 쟁점이 등장합니다. 돈을 안 받았는데도 집을 비워야 할까요? 재개발 조합은 법이 정한 절차를 밟았습니다. 먼저 관리처분계획 인가 고시를 받았고 이는 모든 권리자의 부동산 사용 수익을 법적으로 정지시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강제적인 부동산 인도를 위해서는 손실보상 절차가 완료되어야 합니다. 조합은 지방토지수용위원회에서 결정된 수용보상금을 주민들에게 제시했지만 주민들이 수령을 거부하자 조합은 결정적인 한 수를 둡니다. 조합이 보상금을 강제로 지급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보상금을 공탁하는 순간 개인의 재산권은 어떻게 무력화되는지 다음 쇼츠에서 상세히 파헤쳐봅니다.